율법으로 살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율법으로 살면 어떻게 되는가? 우리 세상 사람들은 율법으로 사는 사람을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아, 믿음 좋다, 신앙 좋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은 또 그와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면 죄가 그대로 있다. 오늘은 범법자로 남는다. 그 충격적인 그런 말씀을 하고 있지요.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이 이야기가 왜 나오게 되었는가? 이 게바가 이 베드로지요. 베드로가 안디옥에 있을 때 이방인들하고 같이 밥 먹다가 유대인이 오니까 어떻게 해요? 율법을 이야기하는 유대인이 오니까 밥 같이 안 먹은 척하고 딱 있다가 그 들킨 그때 그 이야기입니다. 그때 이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니 하나 살자고 어떻게 해요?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만드느냐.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베드로한테는 이럴 수 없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베드로가 생명의 은인은 아니지만은 사도 바울의 사역의 길을 열었던 그 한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만약에 반대했으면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할 수도 없었어요. 베드로가 찬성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그런 베드로인데, 베드로에게 이렇게 당차게 좀 지나칠 정도로 한 이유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되어지는 이 하나님의 은혜의 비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가 뭐 잘못했다기보다는 사실은 사도 바울이 별종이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에게는 한계가 있어요. 이 한계를 극복해야 된다 하는 걸 알지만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쉽게 넘어설 수 있는 걸 누가 한계라 부르겠어요. 넘어설 수 없기 때문에, 극복할 수 없기 때문에 한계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특별히 베드로도 이런 한계가 있었습니다. 어떤 한계요? 유대인으로서 기독교인이 되는데, 그러니까 희한하게 유대인들을 만나면, 유대인 율법주의자를 만나면 어떻게 해요? 괜히 움츠러드는 거예요. 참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괜히 움츠러들고 괜히 뭔가 뭐 표현할 수 없는 뭔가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실력 발휘가 좀 덜 되고, 우리도 이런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솔직히 많이 있죠. 이와 같이 베드로뿐만 아니라 유대인에서 기독교인이 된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어디에 대한 한계가 있는가? 율법에 대한 한계가 있습니다. 율법에 대한. 그래서 자기는 믿음으로 살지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기독교거든요. 그런데 율법을 이야기하면 괜히 뭔가 꿀리는 듯한, 뭔가 죄는 아닌데도 뭔가 죄를 지은 듯한 끔찍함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딱 보면 움찔움찔해져요.
이런 한계들이 있고 또 사람을 만나면 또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 베드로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었고 유대인들, 기독교인들의 한계가 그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율법으로 살고 율법의 옷을 입고 살아왔거든요. 그러나 갑자기 율법이라는 옷을 벗어버리고 하니까 그 벌거벗은 모습이에요. 잘못한 게 아닌데도 뭔가 끄름직하고 뭔가 죄지은 듯한 이런 느낌이 있는 거죠. 우리나라로 보면은 안동에 사는 이런 양반집 장손 같은 경우 괜히 기독교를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조상들에게 죄를 짓는 이런 마음, 이런 것이 있듯이 그들에게도 뭔가 있는데 이것을 극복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극복했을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한계를 쫙 넘어섰거든요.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파괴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그냥 넘어버렸어요. 야, 놀랍지요. 예수님도 바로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예? 안식일을 범한다고 막 이야기하면 어떻게 할까요? 예? 안식일을 범하는 게 아니라, 율법을 범하고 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율법을 그냥 초월해버렸어요. 넘어서 버렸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안식일의 주인이 내다. 왜 안식일의 주인일까요? 안식일을 제정한 분이 주님이에요. 안식일을 제정하셨다니까 주님이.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예? 야, 주인이 낸데. 어? 그러면서 어떻게 주인이 자기인데 자기가 마음대로 어떻게 해요? 어기고 뭐 하고 이러면 어떻게 오히려 자기가 지었다고 자기 마음대로 하네. 이런 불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나 안식일을 제정한 게 내고 어떻게 해요? 이걸 마음대로 범하고 어기고 폐하고 없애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초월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다. 안식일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다. 만든 장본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얼마나 놀랍고 대단합니까? 안식일에 죄짓고 돌아다니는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걸 죄지요. 안식일에 좋은 일 해보겠다는데, 안식일에 선한 일 해보겠다는데 그게 뭐예요? 사람을 위하는 일 해보겠다는데 오히려 주님은 이런 놀라운 역사로 그냥 넘어서 버리지요. 이와 같이 사도 바울도 이 율법에 대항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사실은 율법을 그냥 넘어버립니다. 이 한계를 넘어버리지요. 정말 대단하지요. 우리 인생의 한계를 만나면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인간이 극복하기 얼마나 어려운지. 유도라고 하는 종목이 올림픽에 채택되었거든요. 그 도쿄올림픽에부터 채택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올림픽 주최하는데 자기네들이 금메달 몇 개 못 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금메달 딸 수 있는 제일 유리한 유도 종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기네들 많이 딸라고 일본이 그 당시만 해도 아시아 국가가 금메달 거의 못 땄었거든요. 그랬는데 막 땄는데 참 놀랍게도 이 유도의 혜택을 제일 많이 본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 한국입니다. 유도를 뭐라고 부르는가? 우리 효자 종목이라 불렀거든요. 나가면 그 메달 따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올림픽에 메달 따기가. 그런데 유도에서 막 몇 개 따주고 이러니까 아 했는데, 예, 과거에 왕바리, 하영주 우리 있을 때는 뭐 그렇고, 최근에는 지금은 유도에서 금메달 못 따고 있습니다. 효자 종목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은메달만 따도 와, 동메달만 따도 잘했다. 지금 그런 그 판에 있습니다만은 그 수년 전만 해도 우리 금메달 잘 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판승의 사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이원희 선수라고. 그런데 그냥 금메달 따는 게 아니라 화려한 기술로 한 판으로 막 자빠치기를 해가지고 올라가서 금메달 따니까 얼마나 열광하고 좋아했는지 몰라요. 이런 선수 세계 1등이 있었거든요. 이 세계 1등인데도 한계가 있겠어요? 참 희한하게 한계가 있었어요. 국내에 오면 그의 맞수가 있었습니다. 그의 천적이 있었어요. 세계 나가면 1등인데 국내 나가면 자기의 천적이 있는데 이게 왕기춘이라고 선수였거든요. 이 선수도 잘하는데 보면 세계 1등인데 그 선수만 만나면 희한하게 안 되는 거예요. 그 선수만 만나면. 꼭 결승전에서 그 선수만 만나면 지는 거예요. 참 희한하잖아요. 그래서 세계 나가면 1등이에요. 이게 우승하는데. 그래서 올림픽 대표 출전하는데 한 명만 나가요. 한 명만. 한 명만 나가는데 그때도 결정전 하기 위해서 나가는데 쭉쭉쭉쭉 한 판씩 올라갑니다. 마지막 결승전에 또 만났어 둘이. <laughs> 누가 이겼을까요? 예? 한판승의 사나이가 이긴 게 아니라 이 왕기춘이가 이겼어요. 예? 그래서 올림픽에 나갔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야, 이원희가 나가면 올림픽 금메달 딸 텐다는데 어떻게 해요? 못 나가니까. 예? 그 선수가 나가서 금메달을 못 땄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해봐도 희한하게 세계 나가면 1등인데 국내에서 2등이에요. 국내에서. 그래 나갈 수가 없어요. 올림픽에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결국 그리고 은퇴하더라고. 그 올림픽에 나간 선수는 희한하게 아니 그 한판승의 사람이 세계 1등은 늘 이기는데 올림픽에 나가면 금메달을 못 따요. 아시안 게임에서도 금메달을 못 땄어요. 세계 선수권은 우승하고 대단히 잘하는 선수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올림픽에서는 은메달이 최고였고 아시안 게임에서 동메달이 최고였어요. 참 희한하잖아요. 세계 1등을 이기는데도 금메달을 못 따요. 이런 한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특별히 유대인에게는 이 율법의 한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와는 차원이 다르죠. 율법하면 꼼짝 못하거든요. 율법에 이랬다 이러면 자기가 잘하다가도 어떻게 해요? 막 움찔해지거든요.
아마 베드로가 이랬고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그러나 이것을 확 돌파해버린 사도 바울. 어떻게 이것을 넘어설 수가 있었을까요? 이 한계를 넘어설 수가 있을까요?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죠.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뭐로 돼요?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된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의로워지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사는 걸 이야기할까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 그러니까 은혜로 살아가는 거죠. 선물은 은혜거든요. 카리스 은혜인데, 그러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죠. 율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고 성도입니다. 만약에 율법으로 살아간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천국에도 율법으로 쫙 살아가야 되잖아요. 천국에도 율법으로 살아간다면 그 천국이 좀 행복할 수 있을까요? 좀 덜 행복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 인생은 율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이야기했지만 율법으로 살면 죄인으로 남는다. 율법으로 살면 범법자로 드러난다. 왜냐하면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하나라도 어기면 죄인이 되고, 두 개 어기면 또 죄인이 되고, 그렇습니다. 100개 다 지키다가 하나 못 지키면 또 죄인이 되고, 결국 죄인으로 드러나고 죄인으로 결국 지옥 가게 될 것인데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인데, 이 믿음은, 그리스도의 믿음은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은혜로. 그래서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기 때문에 살아가는데 은혜로 어떻게 살아가냐고.
아멘.
살아가는 방법이 없잖아요. 율법은 여러 가지 쫙 적어놨기 때문에 아, 이렇게 살면 율법이고 저렇게 살면 율법 아니고 알 수 있는데, 은혜로 사는 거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예? 조목조목이 없잖아요. 그러나 은혜로 산다는 건 그렇죠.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선물 받을 때 생각해 보면 됩니다. 선물 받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감사.
예? 감사하면 되죠. 선물 받으면 쌩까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 선물 받으면 감사하듯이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감사의 생활을 하냐? 그럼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예. 희한하게 은혜 받을 때는 어떻게 해요? 감사해요. <laughs> 교회 가는 것도 감사하고 밥 먹는 것도 감사하고 감사하다니까요. 이 감사의 생활이 되지요. 그리고 은혜를 받는다. 선물 받으면 기뻐요, 슬퍼요?
기쁩니다.
선물 받을 때 열받는 사람이 있어요. 선물 받을 때 좋거든요. 좋듯이 우리의 신앙생활은 뭔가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하신 이유는 무엇인가? 기쁨으로 신앙생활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속에서 기쁨이 사라지고 있다. 내 삶 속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기쁨이 사라지고 있다.
은혜가 줄어들고 율법이 올라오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이 기쁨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이 기쁨의 선물을 받고 기쁨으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삶이 팍팍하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은혜의 삶이거든요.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한계를 극복할 수 있었지요. 이 율법이 얼마나 지독한지, 율법이 얼마나 무서운지, 어디 가보면 알까요? 경찰, 검찰 조사 받아보면 알거든요. 나는 죄가 없다 뭐 하다 검찰 조사 한번 받으러 갔다 오면 어떻게 해요? 나오면서 입 푹 죽여가지고 숙이가 나옵니다. 예? 그리고 요즘에는 다행이죠. 예전에는 밤샘 조사가 그냥 기본이었어요. 일부러 밤샘 조사예요. 잠 안 재우고 하면서 이랬지 안 했습니다. 이랬지 안 했습니다. 저랬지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했는데 밤새도록 물어보니까 나중에 하다가 이랬지 예? 이랬지 예? 예? 그러고 끝난다니까요. 예전에는 아니 그러니까 죄 아닐 수가 없어요. 예전에는. 예? 안 그렇겠어요? 막 잠도 안 재우고 마니까 막 마지못해 가서 막 마지못해 대답하는 그랬는데 뭐 요즘에는 그런 거 없어졌습니다만은 그래도 밤늦게까지 하고 귀가하잖아요. 예? 다음날 다시 부르고 그 정도로 힘들거든요. 한번 조사받아 보면 와, 이렇게 지독한 게 율법이구나. 이렇게 끔찍한 게 율법이구나. 이렇게 꼬치꼬치 묻히고 꼬치꼬치 따지고 따지고 또 따지고 막 늘 따지고 오는데 와, 도저히 방법이 없구나. 이게 율법이거든요. 정말 무서워요. 그래서 제가 경찰서 안 갑니다. 제가 왜 검찰에 안 가느냐. 이게 지긋지긋하기도 안 간다니까요. 네? 한번 가보면 그렇다니까요. 안 가봤으니까 뭐 그런 이야기 하겠습니다만. 그러나 이 율법에도 뭐가 있겠어요? 맹점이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걸 발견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지독하고 지독하게 빠져나갈 수가 없는데 올가매 한번 올가매면 빠져나간 방법이 없는데 단 하나의 방법이 있더라. 그게 뭘까요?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죽으면. 이게 우리나라 헌법의 특징이고, 예? 우리나라 헌법이 참 율법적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언약하고 하나님의 율법과 거의 좀 비슷합니다. 기독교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죽으면 끝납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하지만 그렇게 죄를 지었다가도 어떻게 해요? 죽으면 어떻게 해요? 조사받다가도 기소 중지, 네. 공소권 없음. 재판하다가도 공소권 없음. 끝내버립니다. 재판받다가도 죽으면 끝나버린다니까요. 공소권 없음. 감옥에 있다가도 어떻게 해요? 형을 받다가도 죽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형 집행 중지. 형이 중지되고 끝나버립니다.
이 한계를, 이 맹점을 사도 바울은 딱 알았던 것 같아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법만, 세계법이 다 우리나라 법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맹점을 알았던 것 같아요. 다른 나라에는 어떤 법이 있는가? 좀 악한 범죄를 하면 태형이 있어요. 태형 아직 남아있습니다. 그게 무서워가지고 남들 보는 앞에서 때립니다. 무서워가지고 죄가 많이 줄어들어요. 우리나라는 범죄자들의 천국이거든요. 죄를 지은 사람을 어떻게 해요? 인권을 보호해 줍니다. 죄 지은 사람 얼굴 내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이 잡혀갑니다. 죄 지은 사람 신상 공개하면 어떻게 해요? 죄 지은 사람이 아니고 신상 공개한 그 사람이 잡혀갑니다. 우리나라 그렇습니다. 죄인들의 천국이에요, 우리나라가. 예? 그러니까 죄 짓죠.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 이야기해 보세요. 야, 감옥이 거기 감옥이냐, 그게 호텔이더라. <laughs> 그러거든요. 예? 아니, 감옥 가면 힘들겠지만 그 사람들이 보면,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비하면 상당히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하면. 그뿐이 아닙니다. 예? 다른 나라는 또 범죄하면 손을 자르는 나라 있습니다. 손을 자르는 나라. 예? 그러면 어떻게 해요? 외국에서, 우리나라에서 범죄해서 외국으로 도망가지만 외국에서 범죄하면 어떻게 할까요? 제발 한국에 보내주세요 그럽니다. 우리나라 법이 그래도 대단히 좀 좋은 법입니다. 우리나라 법이. 잘못했을 때 모르고 그랬어요. <laughs> 모르고 그랬어요. 대사관에 연락하고 난리 납니다. 울고불고. 네? 그런 나라도 있지요. 미국 같은 경우도 사형이 없거든요. 사형이 없어요. 그런데 아, 사형이 없으니까 죄 마음대로 지어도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전혀 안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악한 범죄 지르면 살인하고 이러면 10년, 20년이에요. 그리고 더 많이 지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무기징역으로 끝납니다. 사형제도가 있기 때문에 사형 판결하지만 지금 사형 판결된 적이 없습니다. 1990몇 년부터 사형수가 없어요. 사형수는 있는데 죽은 사람이 없어요. 사형당한 사람이 거의 뭐 사문화돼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최고형이 사실 무기라 볼 수 있죠. 무기징역이 돼버려요. 20년 넘어가면 그냥 무기징역에 판결해버립니다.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50년, 100년, 몇백 년도 때려. 몇백 년도. 아니, 죽으면 그만인데 몇백 년 뭐 받으면 뭐하냐. 어? 우리 한국 사람 같으면 그런 생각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100년 형을 받았는데 그 전에 10년 만에 죽어버렸어요. 그럼 우리나라는 그 끝이에요. 형 집행 중지 끝이에요. 그럼 90년 남았는데 그런 나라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90년 남은 걸. 네? 90년 남았는데 우리나라는 그 끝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벌금.
아, 벌금 때리면 좋은데 화장해가지고 그 뼈가루가 못 나가. 뼈가루가.
죽으면 끝이 아니라니까요. 그 뼈가루가 못 나가요. 그 형을 다 살 때 동안. 와, 이게 철저하거든요. 어? 우리나라는 죽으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죽어버려요. 한때 자살이 유행했잖아요. 자살이. 이런 맹점이 있다니까, 맹점이. 사도 바울이 이걸 딱 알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율법이 이렇게 지독하고 지독한데 어떻게 해요? 법정 최고형이 사형이기 때문에 죽으면 끝납니다. 법정 최고형이기 때문에, 최고형이 사형이기 때문에 죽으면 끝난다니, 죽으면. 그 이유가 없거든요. 이걸 딱 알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어떻게 해요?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거거든요. 율법에 대하여 딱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사도 바울에 대해서는 어떻게 율법이 형집행정지, 감옥에 있더라도 형집행정지, 재판을 받는 중에 있더라도 공소권 없음, 기소 중지, 그래 되는 거예요. 왜? 율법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율법으로 살면 어떻게 될까요? 범법자로 다시 드러난다. 전에 끝까지 가중처벌 받는다. 그러니까 율법에 대하여 죽어야 진짜 율법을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율법만 보면 울찔울찔해요. 예? 율법주의자만 딱 보면 너무 끔찍하거든요. 넘어설 수가 없어요. 사도 바울은 이걸 알았기 때문에 나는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율법을 폐하고 율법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대해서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요? 이제는 나는 믿음으로 산다. 은혜로 살아간다. 이게 사도 바울의 위대한 진리고 은혜죠. 이야, 정말 사도 바울만 할 수 있는 바로 그런 놀라운 원리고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 교회도 우리 가정도 이런 역사가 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가 좀, 우리는 뭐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만은 교회가 전통이 있고 오래되면요, 처음에는 은혜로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그 중에 희한하게 율법을 좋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율법의 말이야. 어? 주일날 누가 그런 거 하라고 그랬냐고. 어? 어디서, 아니 모임할 데가 없어서 뭐, 아니 하필이면 왜 주일날 그런 일을 하냐고. 주일날. 어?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일날 아니면 네가 오겠냐고. 예? 아니 그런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래서 많이 모이기 위해서 좀 그랬지. 그렇지 않습니까? 예? 뭐 이런 할 수가 있는데 꼭 꼬치꼬치 따지는 사람이 있어요. 율법에는 성경 몇 장 몇 절에는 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경 들고 나오니까 뭐 괜히 움찔움찔해지죠. 자기 잘못 아닌데도 뭔가 아이고 이건 성경이라는데 율법이라는데 교회 내에서도 이럴 수가 있습니다. 참 희한하잖아요. 그러면 수축되고 움츠려들어요. 기독교는 수축하고 움츠려드는 이런 폐쇄적인 기독교가 아니라 기독교는 확장형, 확장형. 쭉쭉 뻗어나가는 확장형이고 개방형입니다. 쭉쭉 뻗어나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독교가 된 것이지 유대교처럼 폐쇄형이고 수축형이고 자기네들 보호는 될 거예요. 자기네들은 지킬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못 빠져나가. 자기네들은. 그 안에 있는 사람은 못 빠져나가. 그렇지만 이 확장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확장형, 확장형. 쫙 뻗어나가는 그런 기독교거든요. 그런데 교회도 오히려 유대교처럼 이런 경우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들어온 사람은 못 나오도록 자기 사람들은 다 지키겠지만 뭐 붙잡지만 묶어놓지만 어떻게 해요? 다른 데서 들어오기는 더 어려워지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그런 것이 아니고 은혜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혜는 어떻게 해요? 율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율법 지키면 야, 믿음 좋네, 대단하네 그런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꿀리거든요. 율법에 성경 몇 장 몇 절에 나오면 혹시나 이런 마음이 움츠러들고 기쁨으로 왔다가 어떻게 해요? 교회에서 움츠러들어. 오히려 교회에 주눅이 들어요. 사실 그런 은혜가 아니거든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정말 와가지고 인내해야 되는데, 그러나 이런 율법주의자하고 율법을 가지고 자꾸 꼬치고 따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 성경이 어디 그런 게 나더라 좀 하면서 자기 몇 장 몇 절에 지적하고 있거든요. 이런 사람에게 성경 몇 장 몇 절 들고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물립니다. 끝이 없어요. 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유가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자유를 구속하는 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정 다툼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한번 보세요. 그래서 법이라고 하는 건 재판이 최소한 1년 6개월 걸려요. 1년 6개월. 그거 하나 가지고 따지고 따지고 들어가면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 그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그거다. 그 작전이라는 것입니다. 그 작전에 끌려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율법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성경 몇 장 몇 절 이야기하는데 뭐 하고 하면 나도 그 반대되는 거 이야기하면 이길 것 같지만 결국 끝이 없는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의 작전에 말려들거든요. 그들의 율법으로 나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은혜로 나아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꾸 꼬치꼬치 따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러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집사님, 은혜는 언제 받아보셨어요? 그러면 은혜는요 한 4년 전인가 목사님 설교 말씀 듣고 그때 은혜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 픽! 아니 은혜 받는 게 올림픽이에요. 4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게. 은혜로 이야기를 해야지 성경으로 이야기하면 끝없는 논쟁이 된다니까요. 끝없는 다툼이 되고 그거는 뭐 방법이 없어요. 은혜로밖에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기도 응답을 언제 한번 받아보셨어요? 기도 응답요. 한 10여 년 전인가 그때 기도했을 때. <laughs> 아니 뭐 헬리 혜성도 아니고 뭐 10년 몇십 년 만에 한 번씩 돌아와요. 기도 응답이. 응? 그렇게 신앙생활 하냐고. 응? 오히려 당당해질 수 있거든요. 그렇지 않겠어요? 응? 그런데도 그래도 성경 몇 장 몇 절에는 몇 장 몇 절에는 나오고 하면 어떡할까요? 그럼 방언은 한번 해보셨어요? 방언은 전라도 방언 조금 하고 충청도 방언 조금 될런지 모르겠어요. 그게 말고 천국 방언 해보셨냐고요. 천국까지는 못 가고 아직 분당까지도 못 갔어요. <laughs> 그래야 된다. 그러면 응? 아니 한번 보세요. 응? 은혜로 사는 방법을 은혜로 나아가야 된다. 은혜로. 그렇지 않으면 방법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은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오면 기쁨이 있고 우리 삶에서 어떻게 해요? 좀 활력이 되고 기쁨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족쇄가 되고 나를 묻게 만들고 주저앉게 만들고, 그렇다고 뭐 죄짓고 이런 걸 환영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나가고 은혜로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오히려 주눅들게 만들고 수축하게 만들고 오히려 기죽게 만들고 그래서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사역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거라면 오히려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앞에서는 정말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줄 내가 믿는다.
아멘.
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아멘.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어떻게 해요? 살아간다.
아멘.
돈은 없고 힘은 없고 뭐는 없지만, 예? 권력을 가지지 못했지만, 권력 가진 사람은 우리는 더 겁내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예, 그런 시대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은혜로 살아가기 때문에 기쁘다. 오늘도 교회 가는 게 기쁘고 찬양하는 게 기쁘고 감사하다. 내가 이렇게 은혜로 받았는데 감사 안 하고 쌩 까면 그게 나쁜 놈이다. 그게. 예? 이렇게 우리의 삶이 우리의 기준이 좀 달라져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직도 우리 수십 년 신앙생활하면서도 사실은 율법의 옷을 입고 교회 다니는 경우가 의외로 많을 수 있습니다. 남을 정죄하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지요. 그래서 자기 눈에 있는 들보는 못 보고 남의 티는 잘 봐요. 야야야 하는데, 예? 그 주님이 말씀하신 거거든요. 우리는 그게 아니고 이제는 은혜다. 은혜로 살아가자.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 주님이 은혜 주시니까.
아멘.
오늘도 은혜 받으니까. 오늘도 우리가 기쁨으로 자신감으로 살아갈 수 있지요. 어떻게 당당하게 사도 바울은 자신감 있게 나갈 수 있었는가? 베드로마저 움츠렸는데 자신 있게 나갈 수 있는가? 바로 은혜였다. 믿음이었다. 오늘도 이 믿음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